7월 1일부터 헬스장, 수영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 30% 소득공제 적용. 2025년 7월 1일부터 헬스장, 수영장 등 체육시설 이용료에 대해 30% 소득공제가 적용되고 있습니다. 이는 국민 건강 증진과 스포츠 산업 활성화를 위해 시행되는 제도입니다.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총 급여 7천만 원 이하의 근로소득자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설 이용료의 30%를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. 연간 최대 300만 원까지 공제되며 이는 문화비 소득공제 전체 한도 내에 포함됩니다. 2025년 7월 1일 이후 결제분부터 적용됩니다. 수영장, 헬스장 등 시설 이용권 구매 비용 100% 공제. 수건, 운동복 등 부대 대여료 100% 공제. 강습비, 단체 및 개인 지도 강습비는 50% 공제. 제외 대상, 시설 내에서 구입한 운동용품이나 음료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소득공제 혜택은 등록된 시설에서만 가능하며 체육시설 사업자는 2025년 6월 말까지 문화비 소득공제 사업자로 등록을 마쳤어야 합니다. 이 제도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부담 없이 체육시설을 이용하고 건강을 챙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소득공제를 적용받으려면 해당 시설이 문화비 소득공제 대상 사업자로 등록되어 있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문화비 소득공제 누리집에서 대상 시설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